최근에 호주가 국방에 투자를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호주는 이제 미국하고 어, 어, 상당히 가까운 나라죠.
네.
앵글로 색슨족이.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전략적으로 동북아 전략의 중심으로 지금 키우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이게 왜냐하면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호주를 뭐 오커스 동맹해 가지고 핵잠수함 만들어 주겠다.
네. 네.
뭐 그다음에 호위함도 어, 적극적으로 구비해라 이렇게 서로 요청을 하고, 거기에 또 호주는 또 Five Eyes라고 있어요.
음.
미국, 네덜, 뉴질랜드, 영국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음, 동맹에 상당히 가까운 동맹이죠.
뭐 미국의 핵심 동맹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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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과정에서 이번에는 호위함 십조 원. 네.
그렇죠. 이제 그래서 이제 미국과 굉장히 가깝게 이제 유지하고 있는데, 아, 특히 중국 견제를 위해서 잠수함도 만들고 호위함도 만들어서 어, 그야말로 맨 선봉에 세우고자 해요.
음.
그래서 그런 일환으로 호주에서는 뭐 씨 천, 뭐 씨 삼천, 씨 오천 이런 프로그램을 작동하고 있어요. 지금 프로젝트를.
네. 네.
어, 그 중에 이제 씨 삼천 프로젝트가 이번에 이제 호위함 열한 척을 구매하는 건데, 지금 호주가 이 호위함을 안작급이라고 했어요.
음.
안, 어떤 사람이 안잭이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어, 과거에 독일 모델, 독일의 이 설계 모델을 가져다가, 어, 건조한 건데, 그 여덟, 예, 여덟 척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노후화돼 있어요.
네. 아, 자기네 원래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네.
그걸 교체하는 단계에서 그보다 좀 큰 걸 만들어야 되겠다.
아.
그래가지고 이제 영국에서 설계한 헌터급이라고 있어요. 이건 한 팔천 톤 이상 되는 건데, 이거를 건조하려고 하니까 너무 비싼 거예요.
네.
왜냐면은 호주는 노조가 엄청 세요. 강성 노조.
네.
그러니까 인건비가 엄청 비싼 거예요. 그리고 건조 시설도 빈약하기 때문에 배 하나 만들려면 천문학적 돈이 들어요.
음.
우리는 뭐 삼, 사천억이면 만드는데 거기는 한 척에 막 육조 뭐 일, 수조를 요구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호주에서 이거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지금 함정 건조 분야에서도 혁신적인 이 방안을 채택하면서 그 프로젝트라는 그런 것들이에요. 뭐 씨 천, 삼천, 오천 이런 거 해가지고 이번에 호주 해군을 현대화시키겠다. 그 중에 일환으로 추진되는 것이 지금 우리 이 호위함이죠.
음. 호위함.
그러게.
근데 아까 호위함은 삼, 사천 톤급이라고 그러지 않으셨나요?
그렇죠. 네네.
그런데 이제 헌터급을 만들려고 그랬다. 팔천 톤급을 만들려고 그랬는데,
그렇죠. 예. 그거 만들다 보니까 크게 배싸, 배 한 척이 막 육조 원 이렇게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큰일 났네. 이건 이 취소하고 그걸 여-, 원래 에, 만드는 데서 헌터급을 세 척을 줄여버렸어요. 그러니까 육, 삼, 십팔, 십팔 조 되잖아요.
아. 네.
그걸 가지고 이제 야, 이 돈이면은 뭐 삼, 사천 톤급 열, 열한 척 이상 살 수 있겠네. 이렇게 계산을 한 거죠.
네. 아, 그렇군요. 기존에 있던 계획을 일부 축소시켜버리고 그 돈으로 차라리 외국에서 도입을 하자.
음, 음. 그렇죠. 네네네.
우리가 만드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돈 많이 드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어, 알에프피라고 있어요. Request for Proposal 해가지고 제안 요구서를 이제 보냈어요. 그래서 지금 한국하고 그다음에 일본, 어, 스웨덴, 어, 스-, 스페인, 독일 이 정도가 지금 냈단 말이죠.
네.
제안 요구서를.
네.
그 중에서 한국하고 일본 배가 가장 지금 관심을 많이 받고 있어요. 어, 왜냐하면 근데 한국엔, 한국은 그런데 현대, 에이치디 현대 조선소하고 한화하고 각각의 모델을 냈어요.
음. 네. 네.
현대 조선소는 충남급, <clears throat> 그건 만 삼천오백 톤 정도. 그 다음에 대구급, 이거는 한화오션 냈는데 거기는 삼천백 톤. 여기 두 가지 모델을 냈고, 회사도 각각 경쟁을 들어갔어요.
네.
일본은 어, 미쓰비시 회사가 예하에 있던 그 회사를 그 합병해가지고 하나로 들어갔어요.
네.
하나로.
네.
그래서 <clears throat> 경쟁 환경은 일본이 유리하다고 볼 수 있지. 우리끼리 경쟁하면 우리 불리하잖아요. 그런 차원에서는 정부에서 아무래도 일본 같은 경우는 단일 회사하고 하기 때문에 전폭적으로 지원할 수 있잖아요. 한 팀이 돼가지고.
네.
우리 같은 경우는 두 개 경쟁하는 회사가 <laughs> 같이 하니까 정부에서 이거, 이, 이거, 이쪽 손도 들어줄 수 없고 애매모호한 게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국민들이 야, 원팀으로 나가지 그랬느냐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미묘한 갈등 관계가 좀 있어요.
아.
이런 것들이 잘 정리되지 않아서 저도 이제 응원하는 국민의 한 사람은 좀 답답합니다.
결국은 지금 현 상태로서는 가장 유리한 것은 우리나라의 뭐 에이치디 현대든 한화든 아니면은 일본의 미쓰비시 미스
음. 일본의 모가미급, 모가미급이라고 하거든요. 일본은 에프에프엠 삼십, 삼십 에프에프엠이라는 모델이고, 우리는 대구급하고 충남급, 그 다음에 독일 같은 경우는 어, 메카 이백, 메카 에이 이백, 그 다음에 어, 스웨덴, 어, 어, 스페인 같은 경우는 알파 삼천급 이런 것들 다 이미 제출했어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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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상황에서는 평가하고 있는 단계라. 그래서 이제 연말쯤 되면은 그 중에서 어, 한 개가 선정될 가능성이 많죠.
음. 아, 최종 shortlist 따로 안 뽑고 그냥 바로
음. 이미, 이미, 이미 제출에 shortlist 다 들어가 있고, 이, 이 네 개가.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예, 지금 평가 중입니다. 그래서 호주 엊그저께 국방부 장관도 뭐 인터뷰 안 해도 굉장히 조심스럽더라고요. 언제 발표하느냐, 뭐 어디가 유리하냐, 말을 살살 돌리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음. 예.
이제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다려야죠.
아, 그렇군요.
가끔 보면 일본을 좀 경시하는 <laughs> 경향이 있는데, 일본은 사실 미국을 공격한 유일한 나라잖아요.
아, 예. 아, 뭐 그렇죠. 네.
미국을. 그리고 이 차 때 항공모함이 뭐 열여덟 척, 스무 척, 이 척 가지고 있어요. 항공모함도 제일 먼저 만들어냈고, 그러나 이제 자기들이 전쟁을 일으키기 때문에 요즘 자제하는 거지요.
네, 네. 네.
살짝 숨어서 평화헌법 만들어 놓고, 우리는 뭐 전수방위, 우리는 쳐들어온 것만 하겠다, 방어하겠다 이랬는데, 요즘에는 아베 총리가 뭐, 음, 있을 때 그 거의 바꿨어요, 지금은.
네. 네. 그렇죠. 지금은 방산 수출도 좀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고.
그래서 뭐 지금은 뭐 보, 어, 보통 국가로 되고, 아베 있을 때 천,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바꿨잖아요, 법을.
네. 네.
법을 봐가지고 방위 장비 이전 삼 원칙으로 바꿨다고. 그래서 수출할 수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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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을 만들었는데, 아무튼 미국하고 일본하고 우리하고 이 세 회사가, 세 국가가 지금 함정 군함 건조 능력에서는 탁월하다.
네. 아, 한미일이.
이걸 어디서 비교할 수 있냐면은 수상함 같은, 수상 전투함 같은 경우는 이지스함을 가장 좋은 배로 평가하고 있어요.
네.
가장 최신 모델 이지스 구축함, 이지스 구축함 그거에 미국에서 맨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일본이 만들고 우리가 만들었단 말이죠.
이지스함은 아, 이지스 구축함. 네.
그래서 이, 이 전, 현존한 전투함 중에서 이지스 구축함이 제일 뛰어난 배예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만드는 나라가 순서적으로 그러기 때문에 한미일 하면은 통상적으로 군함 만드는데 가장 뛰어난 국가들이다 이렇게 평가해요.
음.
그래 비등비등합니다. 일본하고 우리하고는.
아, 기술 수준이.
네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만만히 볼 상대가 아니군요.
아, 그럼요. 네.
네.
거기다가 일본 같은 경우는 뭐 전 범정부적 정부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최근에 들어서 뭐 상호 호환성을 군사 분야는 다 교류하겠다 이런 협약을 맺었어요.
네.
호주하고.
아, 유사시에 우리 같이 작전하기 좋겠다.
그다음에 또, 어, 예. 그다음에 미국이 주장하는 미국, 호주, 어, 인도, 일본 해가지고 쿼드라, 쿼드.
네. 네.
어, 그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거기에 한 일원국이잖아요.
네.
한 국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같은 몸이야. 이렇게 떠들고 다니는 거죠.
음.
정관계에서.
네.
그다음에 뭐 최근에 들어서는 뭐 호주 해군 참모총장을 통해서 모가미급 일본 잠, 일본 함정이 아주 뛰어나다 이런 것도 언론에 나와서 얘기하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 뭐 노력은 하지만 방사청장 가고 뭐 해군 총장 출신이 거기에 대사로 가고 이런 역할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어, 정부적인 지원, 그다음에 얼마나 미국하고 또 가까이 서 있느냐 이런 면들이 많이 작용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정부적인 지원. 음.
그러나 이제 성능 면에서, 성능 면에서는 거의 비슷해요.
네.
그 가성비, 흔히 얘기 가성비 쪽에서는 우리가 좀 유리해요.
음. 우리가 좀 싸군요.
가격이 일단 싸니까.
아.
근데 호주는 원하는 거는 싼 배를 여러 척 만들자 이게 전략이니까 그런 면에서는 줄이 유리한데 경쟁 환경, 경쟁 구도에서 보면은 일본이 하나 가지고 가고 전체적으로 노력하고 우리는 두 개를 모델 가지고 각각 경쟁하니까 좀 불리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네. 음. 아, 그렇군요. 근데 일단은 뭐 우리가 유리한 가격은 유리하고 정부적인 지원은 일본이 조금 유리하고 뭐 기술력은 대동소이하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이게 연말에 결과가 나올 것 같다고요?
음, 음, 대등. 네. 그렇죠. 얼마만큼 또 호주가 원하는 뭐 부대 시설, 교육훈련 시설 뭐 이런 걸 지원해 주느냐, 기술은 얼마만큼 줄 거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부가적으로 작용되겠죠.
음. 음.
기사들을 좀 찾아보면은 우리는 그래도 해군 함정들을 수출을 많이 해봤는데 일본은 그런 경험이 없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유리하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
그렇죠. 이, 우리는 음, 지금 뭐 한 사십여 척을 수출했어요. 과거부터.
네.
현대조선소하고 과거에 대우조선해양, 지금은 한화오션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수출 경험에서는 우리가 유리하죠.
그쵸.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이천십사 년도부터 법을 바꿔, 바꿔가지고 방산 수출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최초로 도전한 게 이천십육 년 호주 잠수함 사업인데 거기에 좀 실패를 했어요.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뭐 법을 바꿨으니까 이제 우리도 수출을 활로를 개척하겠다 막 뛰어들어요.
네.
범정부적으로 노력하는 데는 음, 우리보다 좀 앞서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음, 첫 번째 실적이 필요한 거군요, 일본은.
음, 어디 가나 뭐 그런 이제 함정 같은 게는 성능이 proven 돼야 돼요. 입증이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 만들어서 운용하고 있는 배냐, 아니면은 지금 만들고 있는 그냥 그야말로 페이퍼 함정이냐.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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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브로셔만 있느냐, 실물이 있느냐.
그것 면에서는 많이 차이가 나죠.
네.
근데 일본이나 우리 같은 경우는 다 실적감이 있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어, 비등비등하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음, 그렇군요.